미즈노 이번에 제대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레이지 십일입니다. 미즈노에서 사십 주년을 기념하여 출시한 루비 레드팩, 축구화에는 최상급 에이지를 내놓으면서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앞전에 비교 영상 잘 보셨나요? 손님에 이어 저는 풋살화 네오 사 프로 에이스를 준비했습니다. 풋살화에도 두 가지 요소를 업데이트 시켰다고 하는데 어떤 변화가 있는지 전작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뀐 요소는 인솔입니다. 기존 미즈노 풋살화의 인솔은 스웨이드 소재도 아니고 쿠션감이 뛰어나지도 않고 아무런 특장점이 없는 아주 일반적인 인솔보다 못한 인솔입니다. 하지만 이번 루비 레드팩 풋살화에는 미즈노 에너지 엑스피를 인솔에 적용했습니다. 쿠션감에서 가장 큰 차이를 보여주고 구버전 인솔과 비교했을 때 두께감 차이도 많이 나며 발바닥과 직접 닿는 부분은 일반 스펀지 소재에서 메쉬 소재로 변경되었고 쿠션과 메쉬 소재로 이루어진 이중 레이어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뀐 요소는 midsole입니다. 살라 제이피나 네오 베타에만 적용되었던 미즈노 에너지가 엘리트와 프로 등급까지 적용되었습니다. 적용된 범위도 원래는 부분적으로 적용을 했지만 midsole 전체적으로 미즈노 에너지를 배치하여 쿠션감을 더 업그레이드 했는데 손으로 만져봤을 때 큰 차이가 느껴지질 않지만 중창의 딱딱한 보드 위로 쿠션 소재까지 적용했습니다. 동일한 이백오십오 사이즈로 비교를 하면서 착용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나온 루비 레드팩이 조금 더 타이트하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인솔이 더 두꺼워진 게 원인이라 생각이 들었고 혹시나 라스트가 바뀔 수 있어서 발볼의 길이를 재봤더니 똑같이 나와서 둘 다 동일한 라스트로 생각됩니다. 인솔의 쿠션과 중창의 쿠션이 맞물리면서 좋은 쿠션감을 느낄 수 있었고 미즈노 에너지를 적용한 midsole이 구버전과 별 차이가 없어서 이게 적용한 게 무슨 소용인가 의문이 들었지만 또 쿠션이 너무 많으면 문제가 될 수 있죠. 중창 쿠션과 인솔 쿠션을 커버하는 적절한 cushioning을 유지해서 만족스러운 착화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바뀐 인솔은 아주 마음에 드네요. 이제 저런 최악의 인솔 말고 바뀐 인솔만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미즈노 이번에 제대로입니다. 감사합니다.